야, 근데 그 픽셀 모임 한다고.
그 나도 모르는데 왜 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? 난 모르는 일인데. 근데 요새 근데 나 사람을 잘 안 만나긴 했어.
진우는 카드만 줘, 그러면. 그러니까 카드만 달라니까, 진우야.
카드는 형한테 있어 근데. 나 그 <laughs>
<laughs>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식사를 못하셔서 힘이 없으신가요, 보스?
반갑고. 서브웨이에서 나를 봤다고? 서브웨이 손님인가? 밥을 먹어. 뭐야, 누구지? 설마 뒤에 있는 커플 중 한 명인가? 앞에서 먼저 저기 한 사람인가? 직원인가? 맛있어. 앞머리 잘랐어. 어떻게 알았어? 근데 너무 많이 잘랐어. 아, 어쩐지. 부럽다. 아, 뭔가 오늘 야채를 되게 많이 주셨다.
보스, 난 오늘 엽떡 먹었다.
Fuck you! 응?
너무 맛있게 먹네. 크크, 한 입만 노나 먹자.
너 왜 밥 먹고 내 거 뺏어 먹어? 난 밥 안 먹어서 먹는데 왜 밥 먹고 와서 내 거 또 뺏어 먹어? 밥 맛있는 거 먹고 와서, 어? 꼭 운동하고 와서 서브웨이밖에 못 먹는 내 걸 꼭 한 입 먹어야겠어?
보스, 오늘도 운동하고 학원 가느라 많이 힘들었지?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았어.
옥냐님 10만원 큰후원. 10만원이면 15cm 서브웨이가 150cm를 먹을 수 있는 거야?
전 백수라
150cm 후원. 10만원 맛있다. 그거면 서브웨이 150cm 먹을 수 있겠는걸?
치즈로 서브웨이 바꿔 먹는다는 거지? 반개 주고 자러 갑니다.
집콕돼지님은 쿠키를 줬다 치자고. 탕 들어온다. 탕이당 탕이당. 야, 뭐야. 사람들이랑 먹는 거 구경한다고? 아이, 두 입 남았어. 아, 이제 초코 냄새도 잘 안 나.
와, 진짜 탕이다. 마지막 한 입인데. 다 먹었다. 전화 되냐고?
야, 이뽀야.
여보세요. 응.
요새 혹시 서브웨이 저기 쿠키 밀가루로 안 만들고 뭐 딴 걸로 만들어?
모르지 나야.
아니 뭐 쿠카인 하시네 쿠카인.
와, 맛있다.
쿠키를 코로 처먹네 씨. 그래.
나에게 허락된 단 한 가지의 그거야.
아니 야 이거 너 잡혀가겠다 야 이거 먹다가.
왜 잡혀가?
이게
넘들 먹는 거 내가 먹는다고 왜 잡혀가?
이씨 그치 이뽀야 미안하다. 야 이뽀야 나 아니 그건 아니고.
너 혼자 쿠키 다 먹으려고 지금 이 세상에 있는 쿠키 네가 다 먹을 거야?
아니 그건 아닌데 이뽀야 혹시 나도 저녁 메뉴 추천해 줄 수 있니?
왜 나는 먹으면 안 돼? 서브웨이 먹어.
아 서브웨이는 좀 내 취향 아니긴 해.
서브웨이에서 쿠키만 시켜 먹어. 쿠키만 이따만큼.
아니 그건 좀 사료잖아 그거는. 나 근데 밀가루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서 밀가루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너 벌크업해.
응? 벌크업이 아니라 그냥 살만 찌는 거잖아.
운동해.
쉽지 않아.
응.
운동 접었어 1년 하고 안 맞아서.
운동이 안 맞는 게 어딨냐고. 넌 지금 퇴화된 거야.
퇴화도 진화의 일종이니까 뭐 뭐로 가든 돌아가든 진화하긴 했네. 안 쓰는 기관은 퇴화해야지.
너 쓰는 기간이 어딘데 너.
주둥이?
없잖아. 와, 어쩐지. 주둥이만 특출나더라. 어쩐지 이 새끼. 스탯을 걷다 다 찍었네.
야 너는 저기 해외 가본 적 있어?
아니 있지. 너 같은 방구석 찐따와는 다르지.
오늘 이 단어 되게 많이 듣네. 아까 결이도 나한테 찐따련 이러던데.
돈도 있고 갈 시간도 있는데 근데 또 무서워서 못 가는 거야.
갈 시간이 어딨어.
맨날 말로는 뭐 일본도 가보자 뭐 어? 맨날 말로는 뭐 어디도 가보자 하고서는 한 번도 간 적 없죠?
야 근데 일본 가려면은 나 진짜 한 달 내내 노휴방하고 가야 이제 사람들이 인정 옆에서 인정해줄 것 같은데. 이뻐야 근데
네가 10년 내내 그렇게 했으면 이 사람들도 이제 좀 나가봐라 싶을 거고.
야 근데 이뻐야 근데 좀 반대야. 가진 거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손에서 놓기가 더 어려운 거야.
한데야. Fuck you 샘. <laughs> 뭐 할 건데?
게임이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근데 아까 내가 하나 공포 게임을 해가지고 또 공포 게임 하기에는 좀 물릴 것 같아가지고.
그러니까 이 자식 정하지도 않고 왔네?
아니 그나마 괜찮은 거 하나 있긴 한데 Panic in the Wood라는 게임인데 이거 공포 게임이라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뭐가 다른 거냐고요? 씨발 존나 다른 거 아니냐?
<clears throat>
아니 사람들 아까부터 나 이겨먹으려고 그냥 지랄 옌병을 하네 채팅창에다가. 그 이겨먹어서 어디다 쓰려고 자꾸 기싸움을 걸어요 저한테. 다른 건 다른 건디.
근데 그게 쟤네 일이긴 해. 넌 저런 거잖아.
어?
난 오면 또 먹냐 그래. 사람 원래 먹어!
<laughs>
삼시세끼를! 난 두 끼 먹으니까 좀 적게 먹는 편인 거라고! 안 먹고 있으면 뭐 먹냐 이지를. 오늘은 안 먹냐 이지를. 먹어도 뭐라 그래, 안 먹어도 뭐라 그래.
갑자기 에너지 존내 넘치네 이뽀.
나 브라우니 쿠키 사줘 진우야.
갑자기?
춘향 언니가 사준 브라우니 쿠키가 다 떨어졌어.
브라우니 쿠키 어디 거 먹었는데? 그 정도는 사줄 수 있다야.
신라명과 거야. 딱 한 개 정도 먹으면 스근하게 지금 디저트 딱 될 것 같은데 하는 게 없어가지고 지금 우울해.
힘든 삶을 살고 있구나.
넌 이런 삶을 상상해 본 적이나 있겠냐고. 어? 밥을 먹은 다음에 이제 식후 담탐 가지는 것 마냥 난 식후 이제 단 거를 빨아야 돼. 방금 전에 빨았는데.
이뽀야 브라우니 보냈다야.
야호! 진짜 보냈네? 호호! 오케이, 오늘은 진우한테 화 안 내야지.
이뽀 생일이 곧이네.
어, 그렇네? 진우가 뭘 줄까?
씨발.
<laughs>
이뽀 내가 근데 늘 말하잖아.
진우가 뭘 줄까?
내가 너한테 늘 말하고 하는 얘기 있잖아.
진우가 하면 뭘 줄까? 내가 그래도 이제 아버님 선물로 조개도 두 개 생겼는데 지금?
나는 안 받고 안 주고 싶은데 왜 자꾸 주는 거야 나한테?
네가 언제 그랬어?
나는 모든 사람들한테 똑같이 얘기한단 말이야. 안 받고 안 주고 싶다고.
나한텐 얘기 안 했어.
그러면 이번까지만 우리 same same으로 내가 어떻게든 한번 처리해 볼 테니까 내년부터는 안 받고 안 주는 느낌으로 갈까?
다음 내년부터? 그래? 근데 알지 너.
응?
처음에는 네가 달라고 했던 거. 처음에 우리 안 친했을 때 네가 갑자기 다짜고짜 초대하더니 바지 사달라 그랬잖아.
그랬었나 나? 아니야, 골라달라고 했을걸?
자기 아니야 사달라 그랬어.
사달라고 한 건 아니고?
그러니까 처음에 골라달라는 건 줄 알고 이거 어때요 했는데 그러면 그런 김에 좀 사주시면 안 되냐고 그랬어 너.
아, 어떤 흐름이었는지 알 것 같긴 하다.
그리고 그 뒤로 계속 적은 거잖아.
네, 남자 옷은 여자애들이 보는 게 좀 더 이쁜 것 같긴 해.
여자 옷도 사실 남자 모르겠다 그건. 아니.
아니 근데 여자 옷은 여자가 고르는 게 낫고.
야 근데 그 픽셀 모임 한다며.
나도 모르는데 왜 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? 난 모르는 일인데.
성윤이가 얘기 꺼내서 그럴걸? 성윤이가 얘기 꺼내고만 하는 거야.
아니 난 들은 게 없는데.
진우는 카드만 줘 그러면.
아니 난 들은 게 없는데 뭘 모이는 거야 우리?
<laughs> 너도 올래?
자리 잠깐 지키다가 또 일찍 가거나 하겠지. 요새 근데 나 사람을 잘 안 만나긴 했어.
그러니까 카드만 달라니까 진우야.
카드는 형한테 있어 근데. <laughs> 나한테 없어.
<laughs>
똘보기 형 왜 방송 켰지?
그게 무슨 말이야?
저 형 합방 있는 거 아니면 방송 안 키지 않나? 픽셀 좀보이드 있어가지고 켰나 보다. 맞네, 합방 있어서 한 거.
왜 방송 켰지 이러네.
야, 우리만 이제 좀보이드 저 강점기에서 벗어난 거야 지금.
뭐 딴 거 한다는데 근데 사람이 뭐 하지나?
어떻게든 쥐어짜면 되지 않을까? 발로란트 하고 있는 행돌이한테 야 발로란트 꺼라 하면은 아 알겠습니다 형님 하고 이제 발로란트 끄지 않을까?
아, <laughs> 걔는 그게 본업이잖아.
내 번호 말잖아.
응.
이럴 때 아니면 언제 갑질해봐 또.
맨날 하긴 해!
그렇긴 해!
<laughs> 또 뭐 있지?
기다려봐. 그러면 한 2명 더 찾아볼까? 누구 있니?
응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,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